네. 그 마지막 재판 장면이었던 그 살인지옥 장면 같은 경우는 일부의 제일 처음에 나온 장면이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한 8회차 정도를 찍었는데 처음 3회차를 이제 1부의 초반부 살인지옥 장면을 찍고 차태현 선배와 함께, 그리고 바로 나머지 5회차 정도를 이제 이 영화 1, 2부의 클라이막스 엔딩 장면을 찍은 거죠. 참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초반에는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에 대해서, 그러니까 영화 이 1, 2부를 합치면 4시간 40분 정도가 되는데 그 4시간에 가까운 간극을 어떻게 이거를 점프를 시켜서 감정을 표현을 해야 되는지가 이 계산만으로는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촬영 들어가기 전에 감독님과 거기에 나오는 모든 배우들이 모여서 그 장면만, 그 재판 장면만 가지고 한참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pre-visual로 어떻게 그려지고 어떻게 카메라 셋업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하는 것들을 세세히 체크해 나가면서 그 전체를 계속 읽어 나가면서 리딩을 하면서 준비를 했던 그 부분이고요. 영화 전체에서 가장 개인적으로 어려웠던 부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주지훈 씨와 김향기 씨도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지금 저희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1, 2부를 한 부의 간극을 뛰어넘어서 연기를 계속 해야 돼서 모든 배우와 감독님, 스태프들이 다 되게 많이 고심을 했었어요. 이거는 1부 때도 말씀을 드렸고, 근데 2부에 진입을 하면서 저희가 1부와 2부 그리고 그 사이에 또 1000년 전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감정을 어떻게 감정선을 밸런스를 맞춰 나갈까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고, 현장에서 대화를 많이 했었고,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많이 했었어요. 좀 리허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고 뭐 그렇게 하면서 서로서로 맞춰 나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이 자리 질문을 하셨으니까 나오는 말인데, 전 옆에 있는 우리 향기 양에게 너무너무 고마워요. 제가 맡은 캐릭터가 뭐 조금 뭐랄까요, 어떤 어느 정도는 좀 갇혀 있을 수 있는 부분 또는 좀 딱딱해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 저는 거의 100% 향기 양이 옆에 있어서 그게 잘 살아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아주 감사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일단 삼촌들이 말씀하셨지만, 네, 1, 2부를 함께 촬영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현장에서 연습을 좀 많이 해본 것 같고요. 그리고 감정에 있어서 이제 저희 해원맥과 덕춘은 과거의 기억을 모르는 상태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 과거의 장면을 촬영할 때는 오히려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고 다른 인물로서 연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새로운 감정을 형성하는데 그렇게 어렵다거나 너무 뭔가 더 깊이 꼬아서 생각을 한다거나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인물에만 충실해서 연기를 하는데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네. 자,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세요. 네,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. 신과함께 화이팅! 네, 이상으로 사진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께 감사드릴게요.